미녀와순정남 34회에서는 지현우가 맡은 고필승이 이일화가 연기한 장수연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해고 위기에 처하는 장면이 그려졌다. 방송에서 고윤이 연기한 공진단은 고필승이 장수연의 혼외자라는 사실을 알아차리고 그를 해고하려 한다. 김지영, 임수향은 백미자차 화연의 빚을 갚기 위해 공진단을 만나 5억 원을 받았고 이후 공진단과 데이트를 하며 좋은 시간을 보냈다. 공진단은 김지영에게 자신의 여자친구가 되어달라고 부탁했다. 김지영은 공진단이 떠난 후 혼자 눈물을 흘리며 자신에게 다짐했다. 이제 공진단 대표님은 나의 남자친구야. 엄마와 가족을 도와준 고마운 사람이니까 진심으로 좋아해야 해라고 결심했다. 한편 박상원이 연기한 공진택은 고필승의 출생 비밀을 알고 장수연을 집에서 내쫓았다. 고필승의 혼외자 출생 사실이 회사에 알려지면서 고필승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공진단은 그를 해고하기 위해 촬영장을 폐쇄했다. 김지영은 포장마차에서 술을 마시는 고필승을 발견하고 다가가 위로했다. 고필승은 김지영에게 이 일을 해결해서 드라마를 잘 마무리할 것이라며 김지영에게 연기에 집중하라고 당부했다. 김지영은 배우들과 스태프들이 고필승을 지지하고 있다며 그에게 힘을 주었다. 공진단은 김지영이 고필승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질투심을 느꼈다. 저녁 식사를 제안했지만 김지영은 할머니 때문에 집에 일찍 가야 한다고 거짓말했다. 이후 공진단은 집 앞에서 김지영을 기다려 다그쳤다. 김지영은 스태프들과 함께 있었다고 핑계를 댔지만 공진단은 거짓말을 알아차리고 화를 냈다. 김지영은 공진단에게 고필승을 해고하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말했지만 공진단은 고필승이 장수연의 백으로 회사에 들어왔기 때문에 해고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두 사람의 갈등은 깊어져만 갔다.